안녕하세요. 오늘 아침 단 하나의 습관으로 남성 건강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놀라운 비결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매일 아침 이것을 꾸준히 하시면 남성 기능이 즉시 회복되는 듯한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이 이야기는 그저 흘려들을 조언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의 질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이야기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외부 요인과 내적 변화를 겪게 됩니다. 특히 남성분들은 나이가 들면서 혹은 바쁜 일상 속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생활 습관으로 인해 여러 건강 문제에 직면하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도 남성 기능에 대한 고민은 많은 분들께 말 못할 스트레스가 되곤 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거창하거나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아주 기본적인 생활 습관의 변화를 통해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긍정적인 파동을 일으킬 수 있는 실질적인 조언들입니다. 여러분, 혹시 최근 들어 활력이 떨어진다고 느끼시나요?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예전 같지 않으신가요? 어딘가 모르게 기운이 없고 예전처럼 자신감이 느껴지지 않으시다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을 위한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남성 건강은 단순히 특정 기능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체적인 신체 건강, 정신 건강, 그리고 활기찬 생활이 모두 어우러질 때 진정한 남성의 힘이 발현됩니다. 자, 그럼 매일 아침 여러분의 남성 기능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운동은 우리 몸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심폐기능을 강화하며 전반적인 신체 활력을 높이는 데 가장 중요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특히 남성 기능에 있어서 혈액순환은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건강한 혈액순환은 우리 몸의 모든 세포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생명선과 같기 때문입니다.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지 않으면 몸의 각 부분은 제 기능을 온전히 수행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혈관을 튼튼하게 유지하고 혈액의 흐름을 개선하는 것은 남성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유산소 운동은 필수입니다. 조깅, 사이클, 테니스 혹은 가볍게 숨이 찰 정도의 헬스 운동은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이 온몸 구석구석 잘 흐르도록 돕습니다. 일주일에 최소 2번, 30분 이상 꾸준히 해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유산소 운동은 단순한 체력 단련을 넘어 여러분의 심장을 강하게 만들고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줄 것입니다. 심장이 강해지면 혈액을 더 효율적으로 펌프질하여 전신으로 보낼 수 있으며 이는 남성 기능의 필수적인 부위로의 혈류 개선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꾸준한 유산소 운동은 동맥 경화와 같은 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전반적인 신체 활력을 증진시키는 데에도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몸을 움직이는 습관을 들인다면 분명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근력 운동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특히 하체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은 매우 중요합니다. 복근, 배근, 고관절 굴곡근, 고관절 신경근 등 하체 근육은 남성 기능 유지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스쿼트, 런지와 같은 하체 운동은 남성 호르몬 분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어 활력 증진에 기여합니다. 남성 호르몬, 즉 테스토스테론은 남성의 활력과 자신감뿐만 아니라 근육량 유지, 골밀도 강화, 그리고 남성 기능에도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근력 운동은 이러한 남성 호르몬 수치를 자연스럽게 높여주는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헬스장에 갈 시간이 없다면 집에서 맨몸 스쿼트나 계단 오르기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벽 스쿼트처럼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운동도 하체 혈류 개선에 큰 도움을 줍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이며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점진적으로 강도를 높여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근력 운동은 단순히 외적인 변화를 넘어 내적인 활력과 힘을 키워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리고 남성분들을 위한 특별한 운동이 있습니다. 바로 케겔 운동입니다. 케겔 운동은 소변을 참을 때처럼 골반저근을 조였다 풀기를 반복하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남성 기능의 강도를 향상시키고 그 기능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골반저근은 방광과 직장을 지지하고 남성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근육입니다.
이 근육을 단련하면 혈류량이 증가하고 신경 전달 물질의 활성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남성 기능 전반의 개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꾸준히 반복하면 분명히 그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버스나 지하철 안에서 혹은 사무실에 앉아 있을 때도 언제든 할 수 있는 간편한 운동이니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 보십시오. 아침에 일어나 침대에 누워서 몇 번이라도 골반저근을 수축하고 이완하는 것을 습관화한다면 여러분은 분명 놀라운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자신감을 크게 높여줄 것입니다. 이러한 운동들은 단순히 근육을 키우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몸 전체를 활력 넘치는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운동을 통해 얻는 에너지는 여러분의 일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자신감 회복에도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운동은 단순한 신체 활동이 아니라 여러분의 정신 건강과 삶의 전반적인 질을 향상시키는데 필수적인 투자입니다. 몸이 건강하면 마음도 건강해지고 이는 곧 여러분의 모든 활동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두 번째는 건강한 식단입니다. 우리 몸은 우리가 먹는 것으로 이루어집니다. 어떤 음식을 섭취하느냐에 따라 몸의 상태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과일, 채소, 통곡물, 그리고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 위주의 식단은 전반적인 건강과 남성 기능 향상에 매우 유익합니다. 신선한 재료로 만든 건강한 음식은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필수 영양소를 공급하여 몸의 기능을 최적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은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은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통곡물은 꾸준한 에너지 공급과 장 건강에도 이로움을 줍니다. 식단은 곧 여러분의 몸을 위한 연료이며 어떤 연료를 사용하느냐에 따라 몸의 성능이 달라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건강한 식단은 여러분의 활력을 지속적으로 유지시켜주는 가장 기본적인 토대입니다. 반면에 붉은 살코기, 유가 공제품, 그리고 과도하게 도정된 곡물은 가능한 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포화지방과 나트륨 함량이 높아 혈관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으며 만성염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혈관이 딱딱해지거나 좁아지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하게 되어 남성 기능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조금씩 식단을 개선해 나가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몸은 분명히 긍정적인 변화를 보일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공식품 대신 자연 그대로의 식품을 선택하고 패스트푸드 섭취를 줄이며 집에서 직접 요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작은 노력들이 쌓여 여러분의 몸을 더욱 건강하고 활력 넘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체중 관리입니다. 비만은 다양한 건강 문제의 원인이 되며 남성 기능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허리둘레가 42인치 약 107cm인 남성은 32인치 약 81cm인 남성보다 남성 기능 저하를 겪을 확률이 50%나 높다고 합니다. 이는 비만이 혈관 건강을 악화시키고 남성 호르몬 수치를 감소시키며 염증 반응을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은 단순한 미용의 문제가 아니라 건강한 남성 기능을 위한 필수적인 조건입니다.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단을 통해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여러분의 활력을 되찾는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체중 감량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남성 호르몬 수치를 정상화하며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전문가들은 체중의 510%만 감량해도 남성 기능이 유의미하게 개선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건강한 체중은 여러분의 자신감을 높여주고 삶의 만족도를 향상시키는 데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네 번째는 금연과 절주입니다. 흡연과 과도한 음주는 남성 기능 약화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담배에 포함된 니코틴과 타르 등의 유해 물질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액의 점성을 높여 혈액순환을 심각하게 방해합니다. 이는 동맥경화와 같은 혈관 질환을 유발하여 남성 기능에 필수적인 혈류 공급을 어렵게 만듭니다. 또한 흡연은 남성 호르몬 생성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알코올은 어떨까요? 지나친 음주는 간 기능에 부담을 주어 남성 호르몬 대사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중추신경계를 억제하여 일시적인 기능 저하를 초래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해 금연을 결심하고 음주는 가볍게 즐기는 선에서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두 가지 습관을 개선하는 것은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강력한 투자와 같습니다.
금연은 심혈관 건강을 급격히 개선하고 절주는 간 기능을 회복시켜 남성 호르몬 균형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작은 노력으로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는 누구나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 될 뿐만 아니라 남성 기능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코르티솔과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를 증가시켜 혈관을 수축시키고 호르몬 균형을 깨뜨리며 심리적으로 위축되게 만들어 활력을 저하시킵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교감신경을 과도하게 활성화시켜 몸을 긴장 상태로 유지하게 만들고 이는 남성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벼운 산책, 명상, 좋아하는 음악 감상, 친구들과의 대화 등 여러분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활동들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십시오. 일상생활에서 작은 것에 감사하고 감탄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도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적절한 휴식과 여가를 통해 몸과 마음의 피로를 풀어주는 것이 여러분의 활력을 지키는 길입니다. 스트레스는 피할 수 없지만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 능력을 키우는 것은 여러분의 삶의 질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충분한 숙면입니다. 수면은 우리 몸이 재충전되는 시간입니다. 특히 성장 호르몬은 밤 10시에서 새벽 1시 사이에 왕성하게 분비되며 남성 호르몬은 깊은 잠을 잘 때 활발하게 분비됩니다. 수면 부족은 이러한 중요한 호르몬들의 분비를 저해하고 피로감을 증가시켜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면역력 약화, 집중력 저하, 그리고 남성 기능 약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매일 밤 78시간 정도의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고 카페인이나 알코올 섭취를 줄이며 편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여 깊은 잠을 유도하십시오. 침실 온도를 적정하게 유지하고 암막 커튼을 사용하는 등 작은 변화들이 숙면을 돕습니다. 숙면은 단순한 휴식을 넘어 여러분의 몸을 젊게 만들고 활력을 되찾아주는 마법과 같습니다. 충분한 잠은 여러분의 에너지를 회복시키고 정신적인 맑음을 유지하며 남성 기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수면은 건강한 삶의 필수적인 요소이며 양질의 수면은 여러분의 활력을 지켜주는 중요한 습관입니다. 일곱 번째는 규칙적인 관계입니다. 남성 기능은 사용하지 않으면 퇴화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규칙적인 관계는 남성의 힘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노화에 따른 신체 기능의 자연스러운 퇴화를 늦추고 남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며 건강한 고환 기능을 유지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규칙적인 관계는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골반저근을 활성화시키며 정신적인 만족감을 높여 전반적인 활력을 증진시킵니다. 또한 이는 부부나 파트너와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랑과 존중을 바탕으로 한 건강한 관계는 단순히 육체적인 것을 넘어 정신적인 유대감을 강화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서로의 사랑과 존중을 바탕으로 한 건강한 관계는 여러분의 삶에 활력을 더해줄 것입니다. 규칙적인 관계는 여러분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 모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더욱 풍요로운 삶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기능은 자연스럽게 약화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고 건강한 범위 내에서 규칙적인 활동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덟 번째는 고환 및 회음부 압박 방지입니다. 장시간 앉아있는 자세나 다리를 꼬고 앉는 습관은 고환과 회음부에 불필요한 압력을 가하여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 부위의 혈액순환 장애는 남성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오랜 시간 운전을 하거나 컴퓨터 앞에서 작업하는 분들은 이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사무직에 종사하시거나 오래 앉아 계셔야 한다면 의자에 쿠션을 사용하여 회음부의 압박을 줄이거나 짐볼을 사용하여 자세를 자주 바꿔주는 것이 좋습니다. 짐볼에 앉는 것은 골반 주변 근육을 계속 사용하게 하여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주기적으로 일어나 스트레칭을 하거나 가볍게 걸어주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한 시간에 한 번이라도 자리에서 일어나 가볍게 몸을 움직여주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작은 생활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남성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허리 및 골반 근육 강화입니다.
허리와 골반 주변 근육은 남성 기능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 부위의 근육이 약해지거나 긴장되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하고 신경 기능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요가나 스트레칭을 통해 이 부위의 근육을 이완시키고 강화하는 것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전반적인 신체 균형을 잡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코어 근육이라고 불리는 복부와 허리 주변 근육은 우리 몸의 중심을 잡아주고 모든 움직임의 기초가 됩니다. 강한 코어 근육은 자세를 바르게 하고 다른 운동 효과를 높이며 남성 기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유연하고 강한 허리 및 골반 근육은 여러분의 활력 증진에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꾸준한 스트레칭과 코어 운동은 여러분의 몸을 더욱 유연하고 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열 번째는 남성 갱년기 관리입니다. 남성 갱년기는 40대 이상 남성이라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3명 중 1명꼴로 갱년기 증상으로 고통받는다고 합니다. 안면 홍조, 업무 능률 감소, 무기력감, 우울감, 복부 비만, 그리고 성욕 감퇴 및 기능 저하 등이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남성 호르몬, 특히 테스토스테론 수치의 감소로 인해 나타납니다. 만약 이러한 증상들을 겪고 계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전문의와 상담하십시오. 혈액 검사를 통해 남성 호르몬 수치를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남성 호르몬 보충 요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호르몬 치료는 경구용 알약, 겔 타입, 패치, 주사제 등 다양한 형태로 제공되므로 여러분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정확한 진단과 함께 개개인에게 최적화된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갱년기는 피할 수 없는 변화이지만 적극적으로 관리하면 충분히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남성 갱년기 관리는 단순히 불편함을 해소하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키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양소 섭취와 심리적 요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트룰린과 아연은 남성 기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대표적인 영양소입니다. 시트룰린은 수박에 많이 들어있는 아미노산으로 체내에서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하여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액순환 개선에 기여합니다. 아연은 남성 호르몬 생성에 필수적인 미네랄이며 면역력 강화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영양소들을 식단이나 보충제를 통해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시트룰린이 풍부한 수박을 꾸준히 섭취하거나 아연이 풍부한 굴, 견과류 등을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마음가짐입니다. 자신감을 갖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이 남성 기능 회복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심리적인 위축감이나 불안감은 신체 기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이미지를 상상하고 스스로에게 격려의 메시지를 보내십시오. 나는 할 수 있다는 믿음과 긍정적인 사고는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마음의 건강이 곧 신체의 건강으로 이어집니다. 자신의 능력과 가치를 믿는 강한 자신감이야말로 진정한 남성 활력의 원천입니다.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심리 상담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정신 건강과 신체 건강은 불가분의 관계에 있으며 둘 다 중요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들은 결코 어려운 것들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조금씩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변화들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매일 아침 단 하나의 습관을 만들어 보십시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 스트레칭과 함께 케겔 운동을 10분씩 하거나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고 아침 식사로 과일과 채소를 챙겨 먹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이러한 작은 실천들이 모여 여러분의 건강과 활력을 되찾는 거대한 변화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단기간에 드라마틱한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꾸준히 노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의 노력을 결코 배신하지 않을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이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조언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만의 건강 계획을 세워보십시오. 그리고 꾸준히 실천하십시오. 여러분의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잠재된 강인한 에너지를 깨우십시오. 지금 바로 행동하십시오. 여러분의 활기찬 내일을 응원합니다. 이 모든 변화는 여러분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망설이지 말고 오늘부터 여러분의 더 나은 삶을 위한 첫걸음을 내디드세요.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긍정적으로 변화하는 놀라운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